근데 지도자 교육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이제 어, 각 분야에 너는 어떤 지도자를 해야 되니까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되고, 너는 어떤 지도자를 해야 되니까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되고, 기본 세팅은 무엇을 해야 되고, 어? 기본 세팅은 지도자들이 다 해야 될 게 있고, 방향성 지도자 교육이 이제 막 일어나는 거죠. 이게 이게 안 나왔어. 어. 이게 나와 있어야 돼요. 한 삼십 년간을 지금 이런 시간을 줬어. 그래갖고 우리가 전부 다 한 삼십 년, 사십 년을 전부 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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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중하고 인연이 됐다든지, 목사하고 인연이 됐다든지, 뭐, 하느님이라고 방편을 두고 인연을 했던, 무슨 수련을 하며 인연을 했던, 너희들은 모아서 연구를 하라고 시간을 준 거라니까. 연구하라고 시간을 줬는데, 아, 전부 다 무릎 꿇고 있고, 매달리고 있고, 빌고 있고, 뭐, 뭐가 다 이러고만 시간을 이삼십 년 보내버리고 나니까 이게 지금 교육 자제가 안 나왔지. 큰일 난 거예요, 사실은 이게. 이 사회에 큰일이 안 나시면 내가 안 나왔어. 나도 좀 편안하게 좀 지내면 어떠노. 어릴 때부터 고생을 너무 많이 했는데. 이 사회를 쳐다보니까 큰일 난 거예요. 지금 배워야 될 교육이 한 개도 없어. 어디 지금 저, 저, 저 우리가 이제 모시던 부처를 이제는 저, 저, 저거 뭐야, 광택제를 갖고 닦으러 할, 갈, 닦는 교육 받을 거요. 어, 이제는 십자가 갖다 이제 이때 걸어놨으니까 녹소는 거 좀 닦는 교육을 받을 거예요. 에이, 이거 참말로. 무엇이 교육인지를 몰라. 교육은 뭐냐면 네 앞에 온 사람을 컨트롤 할 수 있는 교육. 어? 누구든지 저마다 어려움이 다르기 때문에 어려워서 내 앞에 오면 그 사람의 어려움을 풀어줘서 삶을 찾아줄 수 있는 교육. 크게 진도 나가면, 아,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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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저, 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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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도 왜 이게 큰, 이게, 저, 이게 잘 나가는 도시가 있고 좀 어려운 도시가 있잖아요. 어려운 도시에서 배우러 오면 가르치고 잘 살게 해주는 교육. 그럼 더 크게 나가? 아, 후진국이 우리 선진국이라고 찾아와서 좀 도움을 바라면 누구가 어려워서 온 거잖아. 이 사람을 잘 살게 해주는 교육. 그런 교육의 가르침을 우리는 받은 적이 없어요. 사회에 필요하고, 우리가 이웃에 필요하고 사회에 필요하고 나라에 필요하고 인류에 필요한 내 자질을 갖춘 교육이 돼야지 그렇게 되는 거라.
그래야지 홍익 인간, 여기가 본토라고 이야기하는 홍익 인간들을 키워내는, 홍익 인간들의 이 지도자를 키워내는 여기를 지금, 아, 이거 앞으로 말이죠. 얼마나 어려울 거냐면 지구촌이. 그래서 지구촌이 어려질 거를 저거가 예상을 하고 지구를 떠날 생각을 한다니까. 아, 그리고 다른 위성에다가 아주 조건 나쁜 조건을 만들라고 들어. 지구를 언제 떠날 계산을 해. 아니, 멍청한 사람들이. 우리가 그만큼 지금 미련한 거예요. 이 좋은 환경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더 손질해갖고 하면은 더 좋아지는데 아무 조건이 나쁜 걸 그걸 만들어 가려고 그런다니까. 아이고 참말로. 그 쇼죠, 쇼. 그거는. 응? 예, 앞으로의, 어, 앞으로의 이 세상을 운용할 수 있는 교육. 어, 이게 지도자 교육입니다. 어? 이때까지는 그런 교육을 안 받았지만, 이제 받고 나면 이야기는 달라지는 거죠. 어, 어, 그게 이 지구촌에 얼마나 잘 활용을 해서 우리 인간이 살고 나서 해탈할 것인가. 여기는 해탈, 마지막까지 해탈할 수 있는 지구촌에 안 와도 되는 이까지 우리가 윤회를 해서 해탈하는 데까지 이 지구를 잘 써야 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해탈할 때가 되면 후배들도 또 다른 분들도 모르면 그 해탈할 길을 가르쳐주고 어, 이러고 잘 이끌어가는 것이 이제 그거는 이제 앞으로 어 이제 이렇게 이 이, 이 한반도에서 키운 이게 홍익 인간들이 앞으로 인류에 얼마나 필요할 것인가, 요걸 만들어내야 돼요. 어, 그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어, 이제 뭐, 어, 어, 내가 만일에 나와서 쳐다보고 컴퓨터가 없었으면 어려웠어요. 어, 위성도 안 만들어놓고 그런 기술이 안 나와가 있었으면 어려웠다고. 어, 그럼 디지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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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이거 스마트 이게 안 나왔으면 또 어려웠죠. 어, 이게 나, 내가 보니까 다 나와가 있으니까 내 혼자 가르쳐도 당신들이 이해되게 성장하게 가르칠 수 있다면, 있다면 혼자 가르쳐도 어, 세계가 같이 클 수 있어요. 사고가 바뀌어. 세상 보이는 게 틀리고 서로가 필요한 환경이 틀리고. 어, 어, 그게 그런 거는 아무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어, 이제 시작이니까. 어, 시작이에요. 어, 이천십삼 년도부터 시작을 하는데 칠 년간을 좀 다 준비해 왔고, 응? 어, 이제 이천이십 년이 되는 내년부터, 어, 이십 년도부터, 어, 이십 년도가 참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쓰는 프로그램에 지금 이, 이거 연도수를 정해놓은 것 같고도 이십 년도가 참 의미가 있습니다. 어. 이게 저 삼십 년까지 십 년 동안 우리가 작업 한번 해보고 이야기하자니까. 어? 십 년 공사. 어, 한번 해보고 이야기하자.